안녕하세요. 새물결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쌤, 오늘은 어떤 책 소개하실 건가요?
네. 네, 오늘은 바로 이 책입니다. You are not your own. 네. 나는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책이고요. 앨런 노블이 썼고 두란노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나온 책입니다.
네, 책의 내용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이 책에 보니까 이 겉표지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의 의미. 그러면서 뒤편에 보면 우리를 속이는 현대사회의 가장 큰 거짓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내가 우주의 중심인 세상에 일침을 주는 책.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성경적이고도 기독교적인 고백이다 라고 이 책을 소개하면서 팀 켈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출판사 서평을 보면 병든 사회 관념들, 우리 사회의 많은 관념들이 병들어 있다. 성, 가족, 일, 삶의 방식, 소비 방식 등 삶의 전반적인 관념들이 병들고 무너져 있다. 우리는 동물원의 사자처럼 이미 병들어버린 세상의 관념들에 물들어 이것이 병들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본래 우리 삶의 풍요를 위해 만들어진 이 관념들은 망가지고 오그러져 오히려 우리 삶을 망가뜨리고 있다. 우리는 망가진 관념을 따라 살며 그것에 자신을 맞추려 부단히 노력한다. 얼마나 힘든 삶을 사는 것인가. 이는 점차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고 삶의 참된 의미를 잃어버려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된다. 이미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그릇된 관념들을 바꿀 힘이 우리에게는 없다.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의미를 찾아 헤매는 사람들. 이 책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를 고민하며 삶의 의미 찾기에 나선 이들을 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스스로 삶을 책임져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은 늘 의미를 찾아 헤맨다. 자신의 삶을 자신이 책임지지 않는다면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생각에 불안하고 초조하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소속감을 찾으며 노력하고 삶의 모든 부분들을 수량화해서 수치로 보여주기를 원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간과 사회는 수치화하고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만큼 단순하거나 획일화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 모든 어려움에서 해방시켜 주실 분이 존재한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그로 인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우주의 중심, 내가 아닌 그리스도. 오랫동안 인간은 하나님께 속하기를 거부하고 우주의 중심은 바로 나임을 갈구해왔다. 그러나 이 삶은 오히려 우리를 번아웃, 우울함, 잘못된 친밀감, 소속감 부재 등 열심만으로는 부족한 경쟁사회로 우리를 몰아갈 뿐이었다. 우리들은 아무리 해도 행복을 얻을 수 없는 시시포스의 운명에 갇힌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내가 나의 것이 된다는 것은 내 운명을 내 어깨에 짐지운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이 책은 현대사회가 만든 비인간적인 문화의 원인을 분석하며 완전 다른 기독교 복음의 비전을 제시한다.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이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얼마나 안전한 속함인지를 말하고 있다. 내 삶은 주인의 것이라는 이 단순한 진리가 우리 자신과 가족, 사회, 하나님을 이해하는 방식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준다. 네, 여기서 저는 내 운명을 내 어깨에 짐지운다. 그게 내가 나의 것이 된다는 것이다. 라는 것이 참, 와, 그냥 이것만으로도 답답하고 힘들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내 인생을, 내 운명을 내가 진다. 내가 그럴 만한 힘이 있나?
그쵸.
내가 그럴 만한 능력이 될까? 세상 살면서 힘들어지는데 내 어깨에다가 져야 된다고? 이런 점에서 참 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내가 나의 것을, 즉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중심이 되려고 하는 어리석음에 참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결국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 아닐까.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시시포스의 운명처럼 산 아래에서 꼭대기까지 돌을 열심히 굴리고 올라가면 또 돌이 굴러서 밑으로 떨어져서 다시 또 굴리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운명처럼 잘못된, 그래서 더 갈구하게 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여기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거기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다는 것에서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책의 목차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프롤로그에서는 행복을 추구하다 지친 시시포스의 현대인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파트 일과 파트 이, 그렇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파트 일은 우리 삶과 사회를 갉아먹는 질병의 뿌리, 내 인생은 나의 것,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파트 이는 이 사회를 치유할 유일한 치료제, 내 삶은 주의 것, 이렇게 파트 일과 이가 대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트 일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되어 있고요. 파트 이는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장, 나는 나의 것이고 나에게 속했다. 내 운명을 내 어깨에 지우다. 이 장, 내가 나로 살아가도록 사회가 돕는 방식, 효율성이 최고의 선이 되다. 삼 장, 우리를 실망시키는 사회, 쉼없는 질주, 비인간적인 사회가 되다.
사 장, 치료가 필요한 세상. 이제 더 많은 해법으로는 풀 수 없다. 자, 파트 이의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보면 오 장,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다. 육 장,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보여주며 기다린다. 칠 장, 안전함에 이르는 위안. 하나님께 속한 인생, 그보다 더 행복에 이르는 길은 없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목차 소개했는데요. 어, 목차 중에서 피디님 어떤 부분이 와닿나요?
아, 내용적으로라기보다는 그냥 저 제목 자체가 와닿았었는데 파트 일에서 네 번째가 치료가 필요한 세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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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더 많은 해법으로는 풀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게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도 뭔가 더 이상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서 그 제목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저는 삼 장도 우리를 실망시키는 사회. 오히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좋은 말처럼 들리는데 <laughs> 그 말을 가지고 사회에 나갔더니 쉼없이 질주하게 만들고 오히려 비인간적이 돼버리는 그런 점에서 참, 아, 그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또 이 장에서도 내가 나로 살아가도록 사회가 돕는 방식이 결국은 효율성이 최고의 선이 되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런 점에서는 내가 나로 살아갈 만한 효율성, 내가 모든 걸 효율성을 따져가면서 살 수 있을까? 그런 점을 생각해 본다면 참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광고! 여러분은 지금 새물결우쌤의 영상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자, 파트 이에서 우리에게 해답을 주고 소망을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파트 이에서 오 장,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다. 자, 이 부분을 소개하려는데요. 앞에서 말했던 어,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러면 자유를 주는 것 같은데 오히려 내 운명을 내 어깨에 지운다 이런 것에서 어, 뭔가 짐을 지는 자유가 없는 것 같은 그런 것이라면, 반대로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나는 짐을 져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참된 자유를 얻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서 아, 이 부분을 꼭 봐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자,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의 의미, 속함은 한계를 요구한다. 문제는 누구에게 속하느냐다. 자신에게 속했다면 자신이 한계를 정한다. 이는 자기 의지 외에는 아무런 한계가 없다는 뜻이다. 반대로 하나님께 속했다면 그분의 한계를 알고 지키는 것이 창조된 순리대로 살 수 있는 길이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이 설계하신 인간의 모습대로 살 수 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누구에게 속했고 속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설명한다. 구약과 신약의 처음부터 끝까지 간음을 우상숭배와 밀접하게 연결시키는 것은 전혀 우연이 아니다. 우상숭배는 자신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사실을 거부하는 행동이다. 간음은 자신이 배우자와 하나님께 속했다는 사실을 거부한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몸은 성령의 전이다. 따라서 우리는 몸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할 자유가 없다. 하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은 우리를 제한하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의롭고 인간적으로 살 힘도 주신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니오에 반발하는 이유. 우리가 이 표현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유를 중시하는 문화 속에서 자랐기 때문이다. 현대 인류학에서 온전한 인간은 자율적인 인간이다. 사회는 구조, 가치, 관행을 통해 이런 개념을 강화한다. 하지만 우리가 나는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말에 눈살을 찌푸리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 다른 권위에 맡길 때 받은 심각한 남용. 서구 사회가 자율로 돌아선 것은 부분적으로 권위, 계급, 종교, 전통의 지독한 남용 때문이기도 하다. 권위에 대한 우리의 자동적인 반응은 변했다. 이제 우리는 권위를 회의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 누구에게 속하는 것이 안전한가? 우리는 유익을 바라면서도 자신의 유익을 완벽히 바랄 수 있는 존재에게 속해야 한다. 우리의 유익과 자신의 유익 사이에 아무런 충돌도 있을 수 없는 존재에게 속해야 한다. 다시 말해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해야 한다. 자, 이 얘기에서 보면은요, 나는 나의 것이요. 여기는 우리가 좋아하지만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그럼 왜? 라고 반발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 중에 하나는 자유를 중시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권위 있는 자에게 나를 맡겼더니 권위를 남용해서 오히려 나를 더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아예 권위에게 맡기려고 하지 않는, 그리고 권위 그러면 일단 나쁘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를 맡긴다 할 때도 하나님의 권위 그러면 권위 때문에 <laughs> 우리 안에서 그것에 대한 거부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많은 경우에 보면 참된 자유를 얻으려면 결국 나를 맡겨야 된다. 누군가에게 속해야 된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속하지 않으면서 자유를 얻고자 하는, 그래서 결국은 얻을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으면 내가 모든 걸 지어야 하기 때문에, 내 어깨에 그 짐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때요? 오늘 이 책을 소개했는데 어땠습니까?
아, 단순히 제목만 약간의 설명만 들었을 때는 나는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뭔가 일하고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가라고 생각했는데 보다 더 근본적인 내가 어디에 속했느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속했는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책을 읽어봐야 되는 이유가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이건 사실 정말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또 살피고 우리가 있어서 참된 자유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로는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말이 훨씬 좋게 들리고 나는 나의 것이 아니다 그러면 또 내 삶은 주의 것이다 그러면 뭔가 거부감이 생기지만 진정으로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살아보면 내가 나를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고 또 세상 속에 들어갔을 때 세상이 우리를 실망시켜서 더 어려움 가운데 빠지게 된다는 것이고 참된 자유는 주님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